이거 불량으로서 이걸 교환하려고 했는데 이걸 원하셔서 이걸로 했습니다. 요게 효과가 더 좋네요. 사장님 교환했거든요. 한번 와서 요거 바람 느껴보세요. 요렇게
오, 예.
느껴보세요. 저것도 어떤 게 효과 좋아요?
이게 좋네요.
요게 지금 요게 훨씬 더 좋죠.
예, 훨씬 좋네요. 예, 예,
요게 지금 좋은 것 같아요. 예.
예, 예,
기존 거를 안 하고 요걸 해달라 하셨잖아요. 그죠?
예, 예.
네. STARION.